안녕하십니까. 부모변호사 김철수입니다. 이번 주에는 제가 최근에 읽은 책, 제목이 닥치고 버텨라 라는 책을 읽었는데 이 책을 읽은 소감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책은 안주석 작가님이 쓰신 책인데요. 이 안주석 작가님은 저와 약 10년 정도 그 모임을 같이 하고 있는 분입니다. 저는 이분이 그 대기업의 이제 그 임원을 마치고 계열사 대표까지 하신 그런 과정은 알고 있었지만 그분이 또 이렇게 그 많은 책을 평소에 읽으시고 책 직접 본인의 이름으로 책까지 내신 것을 보고 참 놀라웠습니다. 그리고 직접 친필 서명까지 하셔가지고 이 책을 주셔서 아주 재미있게 읽어봤는데요. 몇 가지 좀 인상 깊은 부분들 좀 소개해드리면 이분은 그 요즘에 100세 시대라 그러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 중에 젊었을 때는 책임의식이다. 그래서 버티면서 일을 하고, 그 다음에 오히려 정년퇴직을 한 이유가 자아실현의 시기다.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거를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시기다. 그렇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요즘 젊은이들이 말하는 욜로 정신이 있는데 오늘을 위해서 살자 그런 것이죠. 하지만 욜로 정신을 살리되 미래를 준비하자 그런 말씀하셨고, 워라벨, 요즘엔 또 워크와 enjoy life를 밸런스를 유지하자 그런 움직임도 많은데 워라벨을 추구하되 일의 가치를 인정하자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. 그리고 또 소확행, 아주 소중한, 작지만 확실한 행복 그런 의미죠. 또 아보아, 아주 보통의 하루, 그래서 좀 평범한 데서 오는 행복을 즐기는 것도 요즘에 트렌드인데 이 소확행과 아보화를 즐기되 더 큰 꿈을 포기하지 않는 지혜가 필요하다. 그렇게 말씀 주셨어요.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먼 길은 내가 내게로 돌아오는 길이다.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것, 그것이야말로 어느 시대에서든 최고의 지혜다. 아주 좋은 표현들이 많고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